자, 조용 조용. 첫 번째 수업은 너희들의 그 형편없는 발음과 목소리를 아주 훌륭하게 고쳐주는 수업이다. 지금부터 녹음실로 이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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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언니 좀 봐. 아주 대놓고 접근을 하는 거.
냅둬라. 좋은 걸 어쩌겠어. 난 처음부터 알아봤지. 우리 오디션 볼 때 말이야.
대박! 그럼 그때부터 찍은 거야?
내가 알기론 저 오빠가 연기 좀 한대. 하여튼 잘해보라 그래. 레디 액션!
오빠, 목소리 좋던데 원래 그런 거예요?
아, 남들이 목소리 좋다고는 하는데.
오빠, 수업 끝나면
누나, 같이 가!
파이팅! 레디 액션!
아, 아까 뭐라 그랬지?
아, 몰라.
쟤 뭐지?
배를 이용해서 배! 하! 배를 이용해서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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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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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어두운 건 싫은데. 뭐야. 이게 무슨 발성 연습이야?
좋아, 아주 좋아. 딱 나한테 맞아.
아, 창피해. 사람들 없을 때 고백하는 건데.
아, 또 시작이네. 이번엔 끝까지 버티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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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이 안 보이니까 답답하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아, 아, 아. 오, 목소리가 정말 크게 들리는데? 아.
귀신놀이인가?
아,
귀신놀이인가? 누구야?
나다 이놈아!
쌤, 이거 꼭 써야 해요?
맞아요. 이거
답답해요.
쌤, 밖에 나가고 싶어요.
이거 너무 답답한데 좀 안 쓰면 안 돼요?
너무
적어도 별 지장 없잖아요.
다들 조용히. 조용. 조용! 이 훈련은 자신의 목소리를 잘 들을 수 있고 또 자연스럽게 성량을 늘릴 수 있는 에, 우리 학원만의 아주 특별한 훈련법이다. 지금부터 각자 소리를 질러본다.
네.
소리 더 크게.
네!
더 크게!
네!
소리가 작은데? 더 크게! 레디 액션! 배도 힘! 눈은 또 크게! 똥 싸듯이 똥 싸듯이! 어때야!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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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계속 계속!
이게 무슨 연기 수업이야.
맞아, 난 무서워서 혼났단 말이야. 오빤 어땠어?
아, 어. 아니, 난 많이 해봐서 익숙해.
저, 저, 저 언니 또 시작이다. 봐봐.
계속 들이대는 거야, 사랑은.
여기 혹시 짝퉁학원 아니야?
응, 그러게 목만 쉬었어.
왜들 그래? 난 좋더만. 딱 내 스타일이야.
아, 진짜. 이게 무슨 연기야.
또 어떡해.
내일 수업은 연기력 훈련입니다. 모두 밤 여덟 시까지 학원 입구로 집합!
밤 여덟 시 수업?